성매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는 중 자백을 강요받았다는 논란이 발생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? 수사기관이 강압적 분위기나 반복된 질문, 협박성 발언 등을 통해 자백을 유도한 정황이 있다면 이는 진술의 임의성을 훼손한 위법한 수사로 간주될 수 있으며 그에 따라 해당 진술은 증거능력을 부정당할 수 있습니다. 조사 과정에서 자백 강요를 받았다고 판단되면 즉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조사 중 사용된 구체적인 언행과 압박 방식, 심리적 상태 등을 자세히 기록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후 변호인을 통해 감찰이나 인권위 진정 등을 제기할 수 있으며 수사기관이 확보한 다른 증거와 자백의 연계성을 분석해 자백 없이도 혐의가 입증될 수 있는지를 판단해야 합니다. 위법한 진술 유도는 정당한 수사 절차를 훼손하는 중대한 사유이므로 초기부터 방어권을 행사하고 모든 진술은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